10월의 마지막 주간이군요. 금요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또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금요일 날 제가 오늘부터 느헤미야를 강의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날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오시면은 느헤미야 성경을 우리가 함독할 수 있으니까 빠지지 말고 꼭 이 시대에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꼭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어 모세에 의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의 나라를 세웠습니다. 이스라엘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눈에 보이는 역사 가운데 나타난 것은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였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이 나라가 이 BC 722년에 정말 앗수르에 의하여 또 BC 586년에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하여 멸망당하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고 성전 기구들과 보물들도 모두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바벨론을 무너뜨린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포로가 된 유대인들에게 고향으로 돌아가 성전을 세워도 좋다는 그러한 조서를 내렸고, 유대인들이 포로의 땅, 이방의 땅에서 70년 만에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유대 민족을 대표하는 두 사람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누구냐면 에스라와 또 한 명 느헤미야였습니다. 에스라는 주로 종교적인 문제를 다루었고, 느헤미야는 정치적인 문제를 책임진 지도자였습니다. 에스라는 백성들의 신앙 회복을 위하여 힘썼고, 느헤미야는 무너진 성을 쌓고 정치, 경제, 또한 행정, 치안을 견고하게 하는 일에 책임을 맡았습니다. 본문은 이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왕국의 수도인 수산궁에서 왕의 최측근으로 중용되어 있던 시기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토록 원하던 성전이 다시 건축되어지고 에스라의 영적인 개혁도 이루어지고 있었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는 안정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성벽이 파손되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은 이미 준공이 되었으나 성벽 정도는 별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집, 훌륭한 집, 튼튼한 집도 무너지면 언제든지 침입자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벽이 없다는 것은 안정감을 찾을 수가 어렵다는 거죠. 마찬가지 이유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지고 불타버린 이 성벽으로 인해 큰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랍고 완벽하신 계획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하여 느헤미야를 왕의 궁전에 심어 놓으셨습니다. 느헤미야, 그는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당시 술관원은 왕의 모든 음식을 주관하고 왕의 신변과 또 관련된 그러한 많은 일을 맡았기 때문에 왕의 총애를 받는 사람만 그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애굽의 바로왕 옆에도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술 관원은 매일 왕의 궁전에 거하면서 왕을 알현할 수 있는, 왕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직책이었기 때문에 왕의 환심을 이렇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벽 재건을 위하여 이 느헤미야를 술관원으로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야곱의 가족들을 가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심으신 것처럼 오늘 느헤미야를 이 페르시아의 수산궁에 하나님께서 미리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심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있는 자리가 어떠한 자리입니까? 내가 있는 이 자리도 우연히 심겨진 그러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 가운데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농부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한 그루의 나무를 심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무엇인가 이루시고자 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를 또 여러분들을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이 자리에 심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나를 심으신 이유가 무엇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그럼 느헤미야는 어떠한 사람이었을까요? 우리 1절과 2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먼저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사랑한 증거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자신의 마음을 열어놓고 있었다는 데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어머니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곳이며 솔로몬 성전이 있던 장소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지던 곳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예루살렘은 흩어져 살고 있던 모든 디아스포라 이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영원한 고향이며 신앙의 메카이며 신앙의 중심지였던 것입니다. 그들의 생각과 마음은 언제나 흩어져 있고 흩어져 살아도 예루살렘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 예가 포로 중에도 정말로 다니엘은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137편을 보면은 바벨론 포로들이 얼마나 예루살렘을 그리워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데, 그들이 바벨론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고 말합니다. 시온이 어디예요? 바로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얼마나 예루살렘을 사모하고 사랑했든지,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느헤미야도 포로된 백성들의 후손으로 페르시아 왕궁의 술 맡은 자의 이 왕의 최측근에 있는 사람이었으나 예루살렘 고향에 대한 그의 관심은 누구 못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우인 이 하나니가 몇 사람을 데리고 함께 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이렇게 왔을 때 느헤미야가 물은 것은 뭐냐면 조국의 상황이었어요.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의 형편을 그는 물어보았습니다. 이러한 그의 이 고국에 관한 사랑과 그 관심은 그 후에 그의 행동으로 보아 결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안부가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 가득한 이 동족의 또한 이 조국애가 고국 사람을 만남으로 표출된 것이었습니다. 히브리 민족의 특성 중에 하나는 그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곳에 살든지 이스라엘 민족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보면 어느 시골에 형과 아우가 살고 있었습니다. 둘 다 농부로서 형은 결혼을 하여 아내와 아이들이 있었지만 아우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독신이었습니다. 얼마 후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둘은 재산을 나누어 갖게 되었습니다. 추수를 하고 수확한 이 과일과 옥수수, 쌀 등 농산물을 서로 공평하게 둘로 나누어 각기 자기의 창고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밤 동생은 아무도 몰래 식구가 많은 이 형이 여러모로 어려울 것 같아서 자기의 몫을 조금 더 주어야겠다고 생각하고 많은 양의 곡식을 형의 곡간에 갖다 두었습니다. 또 형은 형대로 나는 아이가 있어서 늙으면 자녀들에게 부양을 받을 수 있지만 아우는 아직 독신이니 늙은 후에는 이 재산이 있어야 할 것을 생각하고 역시 자기의 곡식을 동생의 곡간에 옮겨 놓았습니다. 아침이 되어 형과 아우는 각자 자기의 곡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웬걸 예전에 두었던 곡식 그대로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상스럽게 생각하고 그날 밤에도 또 다음 날 밤에도 서로를 모르게 곡식을 형에게 또 동생에게 옮겨 놓았습니다. 사흘을 계속 같은 일을 하던 그들은 다음 날 밤에 서로의 곡간에 곡식을 넣어 주러 가다가 길에서 딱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제야 형과 아우는 곡식이 항상 그대로 있음을 알게 되었고 서로 갖고 있던 이 농작물을 버려놓고 얼싸안으며 함께 울었다고 합니다. 서로를 위하여 도와주는 이 형제 사랑이 바로 하나님 사랑인 것입니다. 14세기경 한 성직자가 마을 사람들에게 가장 위대한 사랑에 대해 설교를 하겠다고 사람들에게 교회에 나올 것을 알렸습니다. 주일 아침 설교자는 촛불을 들고 나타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의 조각상을 비춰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촛불로 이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는 이 못이 박힌 이 양손을 또 보여주고, 또 가시관을 쓴 머리를 보여주고, 그리고 눈물이 흐르는 자신의 얼굴을 비춰준 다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여러분들을 향한 위대한 사랑입니다. 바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형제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3절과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아멘. 두 번째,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또한 백성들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자기의 백성들을 진심으로 아끼는 자였습니다. 예루살렘의 소식을 묻는 그에게 들린 소식은 참으로 비참하고 애통하였습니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가 그 지방에서 큰 환난을 만나고 있고 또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파괴되고 성문들은 불에 탔다는 그러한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정말 큰 슬픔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게 된 것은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하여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에 이미 있었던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우 하나니를 통하여 들은 소식은 예루살렘 성이 더욱더 황폐가 되었으며 백성들은 도처에서 이방인들에게 환난과 능욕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구중궁궐 같은 집이라도 사람이 살지 않으면은 그 집이 어떻게 되죠? 폐가가 되지 않겠습니까? 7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으니 정말 성은 성대로 성문은 성문대로 아마 황폐하고 기둥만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나라를 잃은 민족의 비참한 삶을 생각하며 느헤미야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면서 수일 동안 금식하며 슬퍼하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는 페르시아 제국의 왕궁에서 왕의 술을 담당하는 최고급 관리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고국에 있는 이 동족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느헤미야가 민족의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자신을 배척하는 유대인들 또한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우셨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은 가까이 오사 그 성을 보시고 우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민족에 동화시키고 또 민족의 상황을 자신의 상황으로 일체화할 수 있는 이 사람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미국 뉴멕시코주에 랠프 번치라는 소아마비 청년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가 12살 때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흑인으로 인한 인종차별과 또한 지긋지긋한 가난, 병마의 고통, 삼중고가 그를 괴롭혔습니다.
어머니는 죽으면서 이 아들에게 믿음, 소망, 사랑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면서 굳건히 살라고 유언을 하였습니다. 번치는 고아가 되었고 또 LA에 있는 외할머니 집에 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인종차별로 아이들로부터 많은 놀림을 받았습니다. 몇 번이나 아이들을 혼내주고 싶었지만 어머니의 유언을 생각하고 참고 또 참았습니다. 홀로 고학을 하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도 몇 번씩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는 어머니의 유언인 믿음, 소망, 사랑을 생각하며 혀를 깨물고 참고 또 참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이 믿음과 미래에 대한 소망과 정말 그는 이 유엔 중재 담당관 자리에 올라서게 하는 그러한 이 사랑, 정말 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의 이 가르침이 정말 그가 장성해서 세계 각국의 평화 협상을 이끌게 하는 유엔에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50년 이스라엘과 아랍 진영 간의 휴전 협정을 성공하게 한 공로로 흑인 최초로 노벨 평화상 수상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세 가지 보석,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세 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한 느헤미야처럼 우리들도 형제들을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느헤미야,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죄를 자신의 죄로 알고 기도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조상들의 죄를 자신의 죄로 알고 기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동족의 문제를 즉시 하나님께 가지고 갔습니다. 그는 금식하며 주야로 하나님 앞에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의 기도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 동족의 죄를 자신의 죄로 전가해 하나님께 회개를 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나라가 망하고 민족은 노예로 흩어졌으며 고국에 남아있는 동족들도 각처에서 정말 치욕을 당하며 또 능욕을 당하며 사는 이 모든 원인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지키지 아니한 죄 때문임을 고백하고 그 죄를 자신이 가지고 하나님 앞에 홀로 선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께서 그렇게 하신 것처럼 타인과 민족의 죄를 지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민족의 재건을 자기에게 맡겨주실 것을 기도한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고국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민족의 재건 임무를 이 아닥사스다 왕을 통하여 자기에게 허락을 받도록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한 사람이 바로 이 느헤미야였습니다. 그의 기도는 다만 슬퍼하고 호소하는 것으로만 끝나지 아니하고 그 고난의 짐을 자기가 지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바울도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하나님의 백성이 치욕을 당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치욕이기 때문에 민족을 재건하여 이 치욕에서 벗어나 명예를 회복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는 조국의 어려운 형편을 전해 듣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의 그러한 이 예루살렘의 재건의 그러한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단 52일 만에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주민과 모든 성읍과 촌락의 유다 민족을 재조직하고 신앙의 혁신을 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호흡, 나의 호흡이 계속되는 한 기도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기도를 쉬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기도가 응답되고 응답되지 않고는 기도하는 내가 알 바가 아닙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이 응답되어도 좋고 응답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성도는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그냥 수용하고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있는 한, 내가 숨을 쉬고 있는 것처럼 내 영혼이 생존해 있는 이상 기도를 계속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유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처럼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나라를 살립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교회를 살립니다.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가정을 살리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기도하는 민족보다, 기도하지 않는 민족보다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소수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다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나를 존귀하게 하신 하나님의 이 일방적인 은혜로 정말 부르심을 받은 온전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알 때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따르고 무엇을 지키고 싸워야 하는지 우리는 너무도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며 기도로 세상을 살리고 세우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람, 이 시대의 느헤미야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